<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오늘 플레이할 게임 바로 모두의 마블입니다. 바깥은 단풍잎으로 물든 가을. 가을하면 떠오르는 건 식욕의 계절. 한마디로 오늘 선택한 맵은 마법의 주방. 그럼 개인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오! 왔다! 오호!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알피도도 손오공이 선이네요. 왔다 왔다.
더블 4.
시작부터?
특수 블록 도착.
과연
3. My turn.
내 차례지? 하!
3.
오케이. 랜드마크 하나 건설하고
랜드마크 건설. 3. My turn.
내 차례지? 하!
더블 12.
한 번 더.
My turn. 건설. 더블 12.
12 한 번 더. 헛!
랜드마크 건설.
그 다음
8. Fortune 카드.
천사카드 있으니까
7. 특수 블록 도착.
과연 상대의 선택은 여기 이미 켜놨다 이거지?
My turn.
내 차례지. 헛!
8. 6.
참 요리조리 잘도 피한다.
My turn. 9.
오케이! 그렇다면 이쪽은 과충전해서 곱하기인 홀미 토스트.
특수 블록 도착.
아,
5.
랜드마크까지 가야지. 좀 폭발은 있는데 저거.
Fortune 카드. My turn. 7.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쓰는 수밖에.
방어 카드 사용. 이럴 수가. 도시를 인수했어요.
인수해서
랜드마크 건설. 7.
왔다.
My turn. 랜드마크 건설.
5. 포춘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받자마자 써야 되잖아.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안 와. 아니야, 쓰마자.
이럴 수가.
제발 이거 인수했어. 내 걸 만들면 되니까.
도시를 인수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6.
왔다! 통행료 4배.
대박!
예이! 이번 판은 무사히 레무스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laughs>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